F, T, F, D, F.
<laughs> 뭐 하는 거야? 뭐해, 너네? 빨리 준비해, 어린이집 가게. 어린이집 갈 사람? 어린이집 갈 사람? 어린이집 갈 사람? 안 가? 가야 돼. 오늘만 가면 돼. 건율이 오줌 싸고. 뭐야, 서율아. 에이. <laughs> 안 돼. 이렇게 하면 아야. 알았어?
아빠 다시 해봐.
응, 아야. 어린이집 갈 사람? 형아, 눈. 응, 사랑해요 해줘. 응, 사랑해요.
아빠 어린이집 갈 사람도 해봐.
어린이집 갈 사람! 서율아, 어린이집 갈 사람!
엄마 회사 가.
아빠는?
아빠? 아빠 여기 있어.
어린이집 갈 사람! 깡!